반가워했어? 반가워했어? <coughs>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고 이 세 실근은 크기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대. 에프 영은 일이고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이래. 에프엑스 마이너스 구는 영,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, 세근이 등비수열을 이뤄. 에프엑스 마이너스 구는 엑스 마이너스 a, 등비수열을 이룬다고 할 때는 딱히 뭐 <coughs> 방법이 없어. 미지수 에이알 두 개, 식 에이알 두 개, 끝. 계산. 딱히 의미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.